후, 후 마시면서 다시 내쉬면서 후, 후, 후 마시면서 살짝 들었다 내쉬면서 up, 후, 후, 후. 다시 처음부터 해볼게요. 완전히 바닥에서 준비. 꾹 눌러서 네, 다시 무릎 대어주고 바닥에 눌러서
눌러있는.
네, 눌러있는 상태에서 무릎 대는 거예요. 바닥에 완전히 붙여 눌러보세요. 뒤꿈치 붙이고 마시면서 lift up, 무릎을 더 접었다가 내쉬면서 아래로 후, 후, 후 hip extensor를 써서 다시 마시면서 살짝만 들었다가 내쉬면서 위로 후, 후, 후 마시고 완전히 내려서 끝나면 돼요. 잘하셨고요. 시작. 마시면서 up. 네, 엉덩이 중심 고정. 내쉬면서 무릎만 자, 후, 후, 후 마시면 정지. 내쉬면서 다시 up, 후, 후, 후. 네, 다시 마시면서 끝까지 많이 내려주면 돼요. 이게 한 세트 한 거. 한 번만 더. 괜찮으세요? 시작. 마시면서 많이 올려서 내쉬면서 뒤꿈치 벌어지지 않게 아래 후, 후, 후. 뒤꿈치가 벌어지면 안 돼요. 다시 준비. 마시면서 많이 올리고 뒤꿈치 꽉 조여서 내쉬면서 아래로 후, 후, 후. 마시고 정지. 내쉬면서 up, 후, 후, 후 일정하게 마시면서 끝까지 내려서 네, 이게 두 세트 한 거예요. 마지막 한 번만 더. 세 세트 시작. 마시면서 많이 올리고 뒤꿈치 꽉 조여서 내쉬면서 후, 후, 후 펄스. 마시면서 정지. 내쉬면서 위로 후, 후, 후. 마시면서 꾹 눌러서.